Year B 일 분기 사과 금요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함. 가브리엘이 다니엘의 첫 번째 이상을 설명할 때 불가사의한 작은 뿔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이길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가브리엘이 두 번째 이상을 설명할 때 작은 뿔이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고 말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겪게 될 끔찍한 박해를 듣고 괴로움으로 마음 깊이 번민했습니다. 그는 바빌로니아에서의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나면 하나님의 백성이 자유를 되찾고 성소가 더 이상 모욕당하거나 황폐해지는 일이 없게 되리라 기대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재건되고 성소 예배가 회복될 날을 간절히 바라며 소망했던 것입니다. 그는 칠십 년과 이천삼백 주야 끝에 성소 정결 예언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토록 간절히 기다리는 회복의 날은 언제 이르러 온다는 걸까요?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면 고향으로 돌아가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할 것이라는 예레미야와 이사야의 예언과 다니엘의 두 번째 이상에서 여러 날 후의 일이라고 한 이천삼백 주야 예언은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다니엘은 극도의 혼란에 휩싸인 나머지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났습니다. 가브리엘은 이천삼백 주야에 대한 나머지 설명을 나중에 다시 이어갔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 교과에서 배우겠습니다. 이제 작은 뿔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혹하게 핍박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의 기간에 대해 알아봅시다. 다니엘은 이전에 느부갓네살의 두 번째 꿈을 통해 예언에서의 때가 일 년을 가리킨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는 일 년 더하기 이 년 더하기 반년, 즉 삼 년 반을 뜻하며 성경 예언에서 일 년을 삼백육십 일로 계산함에 따라 이 기간은 천이백육십 일이 됩니다. 그리고 예언에서의 하루는 실제로 일 년으로 해석됩니다. 따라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라는 예언적 기간은 포로 기간 칠십 년이 끝난 여러 날 후에 성도들의 핍박이 천이백육십 년 동안 계속될 것을 의미합니다. 무서운 네 번째 짐승과 작은 뿔의 예언적 기간 동안에 성도들은 고문과 죽음의 가혹한 핍박을 받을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굳건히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사람이 세운 전통을 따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과 함께 계시며 그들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온 세상과 우주 거민 앞에서 하나님의 증인이 되게 하실 것이었습니다. 이 핍박이 영원히 계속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실까요? 짐승과 작은 뿔은 그들의 죄악에 합당한 결과를 맞이하게 될까요? 적용하기. 다니엘이 본 이상의 다음 장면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그 후에 세워질 영원한 의의 왕국이 어떻게 세워지는지를 알려줍니다. 다음 주에 그 설레는 예언을 공부해 봅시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 십 절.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 십 절.